어? 이 고리 왜 이래? 불량 아니야?
잠깐, 그거 정상입니다. 이 고리의 이름은 후크입니다. 이 후크의 두께는 정확하게 1mm입니다. 그리고 요 간격도 움직임이 딱 1mm입니다. 자, 요 제품의 외경을 한번 재볼게요. 바깥쪽을 재게 되면은 이 후크가 밖으로 빠지면서 1mm가 밖으로 빠지겠죠. 그리고 요게 당겨주면서 1mm만큼 또 그만큼 늘어나겠죠. 정확하게 이 길이를 잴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여기 내경을 한번 재볼게요. 후크가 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1mm를 차지하게 되고 요 간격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1mm 그만큼 빼주게 되겠죠. 그러면서 이렇게 재게 되면은 230mm가 나옵니다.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재게 되면은 이 자가 이렇게 휘면서 정확하게 수치를 보기가 좀 어렵겠죠. 이렇게 길이가 써 있는 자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여기 무슨 길이냐면은 지금 59mm라고 써 있는데 요 간격이 59라는 얘기입니다. 안에다 들어가고 끝까지 당겨주게 되면은 요게 171mm가 나옵니다. 그리고 얘가 이 자의 크기가 59mm였죠. 그럼 이 두 개를 합치게 되면은 230mm가 됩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